Make your future, make your future.
네, 오늘도 미래캐스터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자, 요즘 AI가 발전하면서 야, 이렇게 AI 발전하면 인간의 모든 역량, 심지어 지적인 능력까지도 다 뛰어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간은 진짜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AI에게 지배당하고 뭐 그럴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주장을 많이 하고 있죠. 얼마 전에도 현대 예술가들의 행보를 보게 되면은 기술이 발전해서 인간이 하던 역할을 대신하면 현대 예술가는 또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왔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앞으로 인간의 역량 힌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컨텐츠를 올렸어요. 저는 이 영상 굉장히 잘 만들었다, 인사이트 있다라고 생각하고 올렸는데 조회수가 진짜 안 나오고 있습니다. 왜 안 보셨어요? <laughs> 굉장히 좋은 컨텐츠니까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 영상에 댓글이 뭐라고 달렸냐면 희망사항 잘 들었습니다 라는 게 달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저도 생각을 하게 된 게 최근에 깨달은 게 있어요. 뭐냐면 새로운 시대가 완벽하게 열리기 전에는 미래에 어떠한 능력이 중요해질지 아무도 알 수 없다. 이 부분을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면 기존에는 전혀 중요하게 생각지 않았던 그런 것들을 상상할 수도 없었던 새로운 능력이 다시 각광을 받게 되는데요. 그 시대가 열리고 자리 잡기 전에는 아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떠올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역사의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수렵 채집 생활을 하다가 12,000년 전부터 농업시대가 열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새롭게 중요해진 능력들, 식물 재배, 토양관리, 관개기술 등 농작물 재배와 관련된 능력, 영구적인 주거지 건설, 마을과 도시계획, 건축 능력, 복잡한 사회구조와 계층을 관리하고 조직하는 능력, 문자로 농업 생산량, 거래의 재산 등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능력이 새롭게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수렵 채집인들은 앞으로 이런 능력이 중요해질 것이라고 상상이나 했을까요? 아예 상상 자체를 못했을 거예요. 자, 활판 인쇄술이 발명되기 시작하면서는 책과 신문이 대중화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읽기와 쓰기 능력이 중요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대항해 시대, 그리고 최근에 세계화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는 지리학, 국제무역, 외교 등의 능력이 중요해지기 시작해요. 우리가 조선시대에 살았다면은 앞으로 외국어 능력이라든지 이런 능력이 중요해질 것이라고 아예 떠올리지를 못했을 거예요. 자, 종교시대에서 계몽주의 시대로 넘어가게 되면서 비판적인 사고, 과학적 연구, 철학적 탐구 능력이 새롭게 중요해지게 됩니다. 중세, 신의 말이 유일하게 정답이었던 시대에는 아예 상상을 할 수 없었던 능력이었을 거고요.
사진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서는 예술가들에게는 창의성, 독창성, 추상적 사고, 실험정신 등의 능력이 새롭게 주목을 받게 돼요. 예전에는 아예 상상도 못했던 그림 그리는 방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또 산업혁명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는 기계를 제작하고 조작하고 공장을 관리하는 능력 등 새로운 능력들, 그러니까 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이 새롭게 중요해지는 거죠. 좀 더 현대로 넘어올게요. 대중매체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는 영상 제작, 방송 기획, 연예 기획 등의 능력이 중요해진다. 전에 상상 못했을 거고요. 대량 생산 때문에 풍요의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는 브랜딩, 광고, 마케팅이라는 새로운 능력이 중요해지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그냥 물건, 식량만 많이 만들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남아 돌다 보니까 이런 걸 할 거라고 아예 상상도 못한다는 겁니다. 자, 사례는 더 있어요. 녹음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서 음반 제작, 아티스트의 이미지 관리, 프로듀싱 능력이 중요해지고 있죠. 또 옛날에 판소리 조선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K-팝 같은 춤이라든지 브랜딩, 팬들과의 소통 이런 거를 떠올릴 수가 있겠습니까? 자, 마지막이요. 인터넷 검색 시대가 열리게 되면서는 암기 능력의 중요성은 떨어지고 검색과 그 결과를 조합하는 능력이 중요해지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됐을 때, AI 시대가 완벽하게 자리 잡았을 때 어떠한 새로운 능력이 중요해질지는 우리가 지금 현재 떠올리기가 거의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이 질문으로 돌아올게요. 결국 AI 발전하면 인간의 능력이 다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닌가? 자, 제가 전부터 현재 AI로 대체 가능한 역량, 대체 어려운 역량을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직 대체 어렵다고 한 이 부분 역시도 굉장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GPT 3.5가 나왔을 때 정리한 거고요. 지금 GPT 4.5가 나오게 되면서 오히려 또 창의성, 공감, 종합적 판단, 인사이트 이런 것들은 꽤나 AI가 잘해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는 데까지 1년 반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문제는 AI는 발전 속도가 너무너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여기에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이게 과거 사례와는 다른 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수렵에서 농업으로 이 산업이 전환하는 데는 거의 10,000년 정도가 걸렸고 다른 전환도 뭐 몇십 년, 몇백 년 이렇게 걸리는데 AI는 뭐 한 달 단위로 바뀌다 보니까 이거는 상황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래 AI 시대가 완벽하게 열린 다음에는 우리가 지금은 상상도 못하는 새로운 능력이 각광을 받을 가능성, 이거는 배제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새로운 능력은 어디에서 발생을 하는가?
전에부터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플러스 알파 능력에서 파생이 될 것이라고 봐요. 자, AI로 결과물이 다 상향 평준화가 된다면은 거기에서 이제 좀 더 두각을 드러내고 결과를 좀 더 잘 내는 사람이 사회에서 인정받고 돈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인정받고 돈 버는 거는 그 AI가 할 수 없는 플러스 알파 역량에서 결정이 나는 거고, 사람들이 계속 경쟁하고 더 돈 벌려고 하면 할수록 그런 능력들을 알아서 저는 찾아서 개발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변화 속도가 빠르다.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변화 적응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찰스 다윈이 아주 멋진 말을 남겼잖아요. 살아남는 종은 가장 강하거나 가장 똑똑한 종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다. 지금처럼 급변하는 시대에는 정말로 잘 변화하는 종이 가장 강한 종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 변화 적응을 위해서 미래캐스터라는 직업을 제가 창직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라든지 현장 강의, 뭐 책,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내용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미래 채널 많이 보시다 보면 변화 적응력에 있어서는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자, 그래도 한번 질문을 던져 볼게요. 앞으로 AI 시대가 활짝 열렸다. 그러면은 지금은 상상도 못할 앞으로 중요해질 인간의 새로운 중요한 역량은 무엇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